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에서 즐겁게 뛰어논다.
하나님이 주신 에덴 동산에서 하와랑 함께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나도 행복해. 까르르르르.
아담과 하와가 열매를 따먹고 있던 중 아담은 사라지고 하와만이 홀로 남았다. 그리고 그때 사단이 다가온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셨지?
어, 동산의 나무 열매는 먹어도 돼. 근데 하나님이 동산 한가운데 있는 선악과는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 하셨어.
과연 그럴까? 너희는 결코 죽지 않아. 너희 눈이 떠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질까 봐 그런 거야. 그것 봐. 열매를 만졌는데도 죽지 않았잖아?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될 줄 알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하와야, 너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지 않니?
하와야, 뭐해? 그거 하나님 먹지 말라 하셨잖아.
어, 너도 이거 먹어봐. 너도 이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돼. 이거 진짜 맛있어.
오.
아담과 하와는 벗은 몸을 부끄러워하며 나무 뒤에 숨어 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것이 두려워 숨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 명한 그 열매를 먹었느냐?
하나님이 주셔서 저와 함께한 저 여자 때문에 먹게 되었습니다.
하와야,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뱀이 저를 꾀어서 먹었습니다.
네가 이를 저질렀으니 너는 베로 기어다니고 평생 동안 흙을 먹을 것이다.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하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얼굴에 땀이 흘려야 식물을 먹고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